배우자 A와 B 두 분이 졸혼을 하기로 했는데 A가 다른 C라는 분과 남녀로서 사이가 좋아져서 A가 이제 B께 이제 이혼하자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합의할 때 각자 간에 이혼을 원할 때는 합의 이혼을 하기로 한다 이런 조항이 있었는데 B는 이제 그런 이혼을 받아들이지 않고 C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항변한 것 같습니다. A와 B 사이에 서로 사생활 간섭하지 말자라고 했고 일방의 관계를 침해했다는 이유로 손해배상을 져야 하느냐, 좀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 같고, B는 그게 아니다. 합의 요구에 대해서는 결혼을 유지하려고 한 거지 외도가 이루어진 것은 합의 위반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안에서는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을 내렸으면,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의 김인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졸혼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부부간의 이혼은 법률적으로 완전히 남남이 되는 거고, 졸혼은 부부 사이를 유지하면서 별거나 부부간의 사이를 어느 정도 약간 좀 떨어져 지내자 이런 건데요. 졸혼의 경우에는 그 방식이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니까 상호간에 약속하고 합의하고 결정하기에 따른 문제입니다. 졸혼과 관련된 사례 중에 그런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배우자 A와 B 두 분이 졸혼을 하기로 했는데 서류상은 부부관계를 유지하면서 남남이 되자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 부부관계를 좀 회복을 할지 어떻게 고민을 해보자 이런 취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서로 사생활을 터치하지 말자라는 그런 조항은 있었고요. 그런데 졸혼을 하고 서로 간에 별거를 하면서 A가 다른 C라는 분과 남녀로서 사이가 좋아져서 A가 이제 B께 이제 이혼하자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례를 보면 합의할 때 각자 간에 이혼을 원할 때는 합의 이혼을 하기로 한다 이런 조항이 있었는데 B는 이제 그런 이혼을 받아들이지 않고 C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항변한 것 같습니다. A와 B 사이에 이미 사생활을 터치하지 말자, 서로 사생활 간섭하지 말자라고 했고 일방의 관계를 침해했다는 이유로 손해배상을 져야 하느냐, 좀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 같고, B는 그게 아니다. 우리는 서로 간에 결혼 관계를 끝내려고 한 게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려고 졸혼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 아직 완전히 이혼한 것이 아니다라는 취지 얘기를 한 것 같고, 합의 요구에 대해서는 결혼을 유지하려고 한 거지 외도가 이루어진 것은 합의 위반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안에서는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을 내렸으면, 재판부는 이제 졸혼 계약서를 작성을 했다고 하더라도 부부간에 이제 부정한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한다는 성실 의무까지 면제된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서 어느 정도의 위자료를 인정을 해줬습니다. 뭐 좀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사안이 있습니다. 합의할 때 이제 뭐 합의 이혼을 요구하면 응해줘야 한다고 하는데 이 케이스에서는 이혼은 받아들여주지 않았고요. 그리고 사생활을 간섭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느 범위까지 사생활의 범위에 포함이 되느냐, 뭐 외부 활동을 많이 한다, 아니면 뭐 친구들을 너무 많이 만난다 이런 범위냐, 아니면 새로운 이성 친구가 생기는 것까지 용인하느냐, 여러 가지 있는데요. 법원에서는 졸혼 합의서까지 작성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혼을 한 게 아니라 어찌됐든 부부다, 어찌됐든 부부니까 그런 의무까지 면제되지 않는다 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제 부부 사이에 어떤 합의서를 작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부부 사이에 뭔가 좀 이렇게 본질적이고 그런 의무까지 면제가 되진 않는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혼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혼이 아니라 졸혼이면 부부관계가 유지가 되는데 부부관계를 유지하면서 부부간의 의무를 완전히 면제한다, 그렇게 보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오늘 졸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순히 뭐 이제 흥미롭게 볼 사안이라기보다는 좀 부부간에 어떤 의무가 있고 부부간에 어떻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가 이런 걸 보여주는 어떤 사례라고 생각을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